당진시 보건소가 선정한 당진시의 걷기 좋은 길은 모든 길이 특색 있고 걷기 좋은 길이지만 지금쯤 봄에서 초여름까지 걷기 좋은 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건소 옆길입니다. 보건소에서 시작하여 얼음 수변공원까지 이어지는 천변길인데요. 천변을 따라 양옆으로 걷기길이 조성되어 있고 평지길이라 남녀노소가 부담 없이 걷기 좋은 길입니다. 두 번째 순성 왕매실길입니다. 매실항과 체험 장소가 가까이 위치하며 5월에서 6월이 왕매실길을 걷기 가장 좋은 계절이라 합니다. 세 번째는 송산 임도길입니다. 중간중간 운동기구와 쉼터가 있어 쉬는 동안 운동도 가능하며 나무가 우거진 덕에 그늘이 있어 여름에도 걷기 좋은 길입니다. 걷주는 충남체육회와 연계하여 걷기 실천 생활화를 목표로 진행 중인 모바일 사업입니다. 당진시 커뮤니티에 가입하신 시민을 대상으로 매달 우수 참여자 걷주왕을 선정하여 스마트 밴드를 드리고 있고 일일 10,000보 이상 걷기 실천자들에게 추첨을 통해 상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걷기 좋은 길 스탬프 투어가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
면천읍성 일대가 다양한 볼거리, 체험거리로 가득한 예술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5월 30일부터 6월 14일까지 면천읍성 일대에서는 뮤지컬을 비롯한 다양한 체험놀이, 특별 전시가 진행되는데요. 예술의 옷을 입은 면천으로 아기자기한 문화기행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가 아동친화 시민 거버넌스 단원을 모집합니다. 아동친화 시민 거버넌스는 아동의 권리 보호와 증진을 위해 아동에게 필요한 정책을 함께 만들기 위해 활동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당진시 여성가족과로 이메일 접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기후변화에 따른 에너지 전환의 필요성에 따라 지역 주민의 관심과 실천 향상을 위한 에너지 전환 교육을 실시합니다. 당진 평생학습 포털에 회원가입을 한 후 수강할 수 있는데요. 에너지 전환 교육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2020 당진 올해의 작가전이 개최됩니다. 5월 29일부터 6월 11일까지 이강일 작가의 나의 길 아리랑전이 진행되는데요. 관심 있는 시민들은 당진 문예의 전당 전시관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에서 개관 11주년을 맞이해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중앙도서관을 포함해 총 12개의 관내 시립도서관에서 기념행사를 진행하는데요. 가까운 도서관에서 기념행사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